아, 지금으로부터 한 육십일 년 전 제가 그, 어, 흑재구를 하나 그때, 예, 어떻게 만나가지고, 예, 그때 아주 그, 그 개한테, 예, 매료가 돼서 지금 이 나이 먹도록 제가 이 진돗개 협회까지 맡아가면서, 어, 운영을 해오던 중에 한 삼 개월 전에 제가 이 흑재구를 만나가지고 옛날 생각이 나서 지금 그 내가 그 아주 하드 트레이닝을 시키고 있어요. 두 달 전서부터 음 계속 지금 산에를 내가 아침에 운동을 시키고 있는데, 아, 요놈이 아주 말도 잘 듣고 수색이 옛날 그 내가 길리던 그런 개 비슷하게 흉내를 내서 계속 하는데, 삼 개월 십 일째 되는 날 요놈이 그 저 들쥐 애미를 잡았어요.
보다. 예.
산쥐를. 그래가지고 또 계속 오던 중 오늘, 오늘이 삼월 오일, 이제, 이제 한 삼 개월 이십 며칠 됐네. 근데 오늘 왜 또 이 골짜기에 있는 까치를 덮쳐가지고 잡았어. 난 참 요런 놈 아주 그 옛날에 육십일 년 전에 보고 처음 봐서 내가 우리 애기니들한테 소개하는 겁니다.
어허.
매일같이 나하고 같이 그 아침에 산에 운동도 하고, 어, 이런 그 모든 지형을 익히고 이렇게 내, 에, 같이 훈련하고 나도 운동하고 이러는데 아주 요놈이 보통이 아니네요.
뭐야, 뭐. 응? 이야.
옷도 잘 입고 성품도 좋고 아주 수생 능력도 뛰어나고 너무너무 아주 그냥, 음, 요건 제가 목적하는 그 목적견이 되기 위해서는 끝까지 내가 관리를 할 겁니다.
이야. 어. 이야. 대단하다, 우리 재규. 어.
그러니까 애견인 여러분들도 진돗개, 진돗개 그 애호가 여러분들 요런 개를 잘 봐주세요.
결국, 까치를 다 잡았네.
나 혼자 뭐 보기는 진짜 아깝습니다.
아따, 재규야. 오늘 아주, 이야. 너는 앞날이 아주, 야, 진짜 흑재구의 진가가 나오네. 응.